메리 크리스마스. 이 아침에 예배당에 나온 교우님들, 또한 가정 예배당에서 또 함께하는 온 교우님들을 축복합니다. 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인사, 그 인사를 다시 한번 좌우에 계신 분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네. 우리는 수천 년 전에 아기 예수로 오신 이 사건을 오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요? 아, 그 이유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옛날에는 마을마다 우물이 있었습니다. 아, 사람들은 아침 저녁으로 꼭 그 우물에 가서 물을 길러와야 여러 가지 생활에 필요한, 또 음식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그런 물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처럼 우리 모두는 오늘날 지금 이 시간에 우리의 갈증을 해결하고 살아갈 힘을 얻기 위해서 수천 년 전 주님이 나신 베들레헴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죽으신 예루살렘의 갈보리산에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앞뒤에 계신 분들에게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인사를 다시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우리 어린 친구들도 메리 크리스마스. 잘 왔어요. 네. <laughs> 네. 우리 모두는 기다리는 사람들이란 걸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그 기다리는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사람들, 즉 이 기다리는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즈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죠. 사실 약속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약속의 완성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멀리서 보고 환영했죠. 곧 그 완성될 날을 바라보며 그 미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땅이라는 치열한 현실, 이 땅이라는 불완전한, 그리고 어둡고 고통이 있고 우리 모두에게도 너무나 불만족이 가득할 수 있는 이 땅, 그 땅 위에서 그 고단한 인생길을 나그네로 살겠다고 말합니다. 오늘이라는 현실을 순례자로 걸어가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뭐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완성을 기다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어떤 의미에서 늘 희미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삶의 현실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 그 빛은 희미합니다. 그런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우리가 뭐 단호하게 회개를 해도 바라는 대로 행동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회개했던 행동을 또 하게 되죠. 교회는 왜 이렇게 무수한 갈등 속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계신데 이 세상에서 고통스러운 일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그 이 땅에서 겨우 이삭 한 사람, 사라에게 이삭 한 명밖에 없잖아요. 이삭 한 사람, 또 땅 한 뼘을 가진 나그네로 살아갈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작은 것들을 보며 비웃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냉소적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서 이거 보증이야, 이거 보증이야, 장차 완성될 그 땅의 보증이야 라고 말하며, 어쩌면 불완전한 교회, 불완전한 가정, 불완전한 배우자, 불완전한 자녀, 모든 그 이삭과 같이 작은 존재를 아니야, 여기 안에 보증이야, 완성될 날을 난 여기서 봐, 이렇게 고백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이런 기다리는 사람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이 기다림에 대한 이런 큰 그림을 가지고 이제 세 번째 선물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롭게도 마태는 마리아가 아니라 약혼자 요셉을 통해서 지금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게 해줍니다. 이는 다윗의 자손인 요셉을 통해 예언이 성취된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어떤 예언일까요? 일찍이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하셨죠. 그의 자손을 통해, 다윗을, 다윗의 자손을 통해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말하는 이 오래된 예언입니다. 이 의미는 한번 쭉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셉은 어느 날 약혼자 마리아가 임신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고대 유대 사회에서 이 약혼이라는 것은 법적인 효력을 갖고 있는, 그래서 구속력을 가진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구속력을 가지고 있지만 한편 성행위는, 성관계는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을 보면 요셉을 보니까요, 마리아의 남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미 약혼 자체가 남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마리아가 임신을 한 것을 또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분명 마리아에게 따져 물었을 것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되었는지 당연히 자초지종을 물어보았을 것입니다. 마리아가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지 않고 자신이 성령으로 잉태했다라고 하는 말도 들었을 거예요.
믿을 수 없는 말이죠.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요셉은 어쩌면 큰 배신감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더하여 이 일은 유대 사회에서 전통을 어기고 혼전 성관계를 가진 경건하지 못한 자로 자신이 낙인 찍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그가 취할 수 있는 것, 당장 취할 수 있는 것은 유대의 전통에 따라서 어차피 이 사실이 알려질 것이라면 먼저 자신이 이 사실을 공개하고 공개적으로 마리아를 수치, 마리아에게 수치를 주고 그리고 이혼을 요구하면 될 일입니다. 그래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아내 마리아에 대한 연민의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파혼하고자 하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요셉이 이 문제 때문에 이 일을 알고 나서부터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잠에 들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온갖 고통스러운 상상을 하면서 어떤 그, 그 배신하는 그 여인의 배신의 어떤 장면들을 생각했을 수도 있고 정말 치를 떨며 그리고 부르르 떨면서 밤을 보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과정 속에 요셉은 이미 마음을 정했습니다. 조용히 파혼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젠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이라고 하는 이 예언의 성취와 관련된 굉장히 중차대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의 사자가 요셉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셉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름으로 강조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또한 마리아의 주장대로 처녀인 마리아가 임신한 이래 성령님이 개입하셨다라는 것을 깊이 또한 알게 된다, 알고, 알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 모든 잉태된 이 아이의 이름을 아버지 요셉에게 예수라고 알려주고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이제 자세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잠에서 깨죠. 잠에서 깨고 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먼저 아내를 데려오고요. 그리고 나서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다라는 걸 지금 마태는 강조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고 이름을 예수라고 합니다. 철저하게 이 모든 과정이 보여준 것은 요셉이 분부한 말씀대로 순종했다라는 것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꿈에서 천사가 나타나면 저도 그럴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꿈에서 탁 천사가 나타나서 뭔가 말하고 환상적인 경험을 한 거예요. 그 순간에 이 모든 걸 뛰어넘고 여러분이 데려올 수 있을까요? 특별한 체험이 이렇게 만든 것일까요? 근데 마태는 그렇지 않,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요셉이 마리아를 아내로 받아들임은 제가 이 이야기에서 방금 대략 요약했던 내용에서 뺀 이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빼내버린 이야기가 뭐냐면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사실 제가 아까 요약해서 빼버린 이야기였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렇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기에 인용된 말씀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신 그 말씀대로 칠백여 년 전에 활동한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은 시간을 깨뜨리고 요셉의 마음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태는, 특별히 마태는 열두 번에 걸쳐서 예수님의 생애에서 일어난 사건들이 구약에서 성취되었다는 걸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 첫 번째예요. 요셉의 그 순종과 그 말씀대로 분부한 대로 행동한 모든 것에는 바로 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믿음으로 들어가는 것. 참으로 수천 년의 시간을 뭐 간격을 두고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과거의 말씀이 우리의 현재로 흘러들어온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마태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온 세상을 죄로부터 구원할 메시아가 오시는 일에 이렇게 요셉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요셉은 중요한 건 스스로의 힘으로 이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불가능했어요. 결과는 뭐냐면 가만히 끊는 거예요. 좀 젠틀하고 나이스한 사람은 가만히 끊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요셉과 관련이 있거든요. 요셉이 스스로 작은 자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 요셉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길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처녀의 잉태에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또 그 아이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은 오래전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예언한 그 말씀의 성취라고 말씀하고 있죠. 선지자들이 예언한 건 뭐냐면 이 땅에 하나님이 개입하실 것이다. 어느 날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이 땅의 모든 역사에 개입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곳에 간섭하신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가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사건을 지금 요셉이 만났잖아요. 다른 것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셨구나 일에 라는 사실로만 이해할 수 있는데 바로 그 말씀을 듣는 것이죠. 요셉에게 분명 이 개입은 너무나 이해할 수 없고 그에게는 힘겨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개입하심 속에 자신이 이제 그 이후로 끼어들려고 하지를 않아요. 마리아와 동침하지, 동침하지 않고 오롯이 하나님이 개입한 역사를 기다리는 자로 이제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마리아로부터 나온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이제 전체 내용을 좀 폴라 구도의 말로 한 가지 좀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오신 이 성탄절 이전에 약 사 주간의 기간을 일찍이 교회들은 대림절이라는 어, 기간으로 지켰습니다. 근데 이 대림절 기간은 우리에게, 이제 폴라 구도가 말합니다. 우리에게 시간의 경계를 무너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대림절은 우리가 시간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일에 참여할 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 이천오백 년 전 포로로 잡혀 있던 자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주시고 또 그것을 선포하게 하셨는데 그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종말에 일어날 일에 근거를 둔 소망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처럼 과거가 무너져 현재 속에 녹아 들어가고 현재가 무너져 미래 속에 녹아 들어가며 미래가 무너져 과거 속에 녹아 들어가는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우리에게 앞뒤로 뻗어나가는 시간의 소용돌이 속에 거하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우리는 현재 속에 든든히 닻을 내릴 수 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처녀가 잉태하여 낳은 아이가 있는데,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분이 온 세상을 구원할 분이시고 그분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이 사실을 기다리는 자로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십니까? 여러분이 요셉의 자리에서 이 사실이 믿어지시냐 이 말입니까? 이 말을 묻는 거예요. 믿어지세요? 여기에 여러분 인생 걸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돈도 여러분의 어떤 시간도 여기에 기준으로 맞춰지는 건데요. 이게 믿어지세요? 처녀가 잉태한 아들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그가 온 세상을 죄로부터 구원할 자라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와 지금 함께하는 분이시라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다시 오실 것이라는 걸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자가 바로 소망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면 하나님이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기 원하신다라는 것, 그 약속을 하셨고 이것이 수천 년 동안 이 말씀 가운데 기록된 이 약속을 듣고 믿는 것입니다. 과거의 모든 약속에 따라 예수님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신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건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주의 말씀 가운데 믿음이 생깁니다. 그 말씀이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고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사실을 내 삶에 스며들게 만듭니다. 코로나가 창궐하고 전쟁이 가득하고 또 교회는 조금 비리비리해 보이고 우리는 소수이고 너무 작아 보이는데요. 여러분, 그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어쩌면 별 볼일 없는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요셉처럼 어쩌면 너무 믿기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 이 상황들이 믿기지 않아서 가만히 끊고 있는 신앙들이 참 많은 것 같다. 가만히 그냥 말씀을 내 삶에서 끊는 거. 어쩌면 하나님의 임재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잖아요. 내 삶을 보면 가정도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도 힘들게 나갈 때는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임하시는 거, 임마누엘 하시는 거, 그분의 성탄절의 선물이 되시는 거, 이 모든 게 믿기지 않아서 가만히 끊는 거. 나는 그 역사 가운데 나는 속하지 않을 거야. 우리 가정은 아니야 라고 가만히 끊어버리는 신앙. 그래서 어쩌면 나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설 수 없는 것 같은 무력감을 느끼는 것. 그런 모든, 또한 내 삶에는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 가운데 있는 것. 어쩌면 그런 상태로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은 반드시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나의 아들 누구라, 누구야? 내 딸 누구야? 예수 따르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임마누엘 하리라. 아멘. 이 믿음, 이 말씀, 주님의 이 말씀이 시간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오늘 여러분에게 흘러 들어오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모든 경계를 뚫고 들어오시는 이 하나님, 경계를 무너뜨리고 밀려오는 임마누엘, 그게 바로 세 번째 선물입니다. 저는 이분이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경계를 무너뜨리고 들어오시는 이 은혜, 이 은혜를 이 저녁에, 이 아침에 구했으면 좋겠습니다.